안녕하세요. 오늘은 말이죠, 티쏘 1853 시계 배터리 교체를 해볼까 합니다. 어머니께서 이 배터리가 다 됐다고 교체해 놓으라고 하셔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뚜껑을 열어가지고 배터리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여기 저 뚜껑 여는 도구 요게 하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옆에 티쏘 1853 여성용 시계 같은 경우는 홈이 있습니다. 옆에 보면은 그럼 지렛대 원리로 그 사이에다 껴가지고 여시면은 아주 손쉽게 여실 수가 없으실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잘 열릴 때는 한 방에 톡 열리는데 안 열릴 때는 죽어도 안 열려. 살짝 압력 조절하면서 이 지렛대 원리로 이렇게 톡 하다 보면은 딱 하고 열릴 때가 있습니다. 그것만 열리면 뭐 가볍게 이제 배터리만 교체를 하면 되죠. 배터리 같은 경우는 여성용 티쏘 1853하고 남성용 1853하고 들어가는 게 틀립니다. 여성용은 SR920SW 배터리 들어갑니다. 아니면은 이제 레타나 371 배터리도 맞고요. 거의 뭐 두께가 비슷하면은 그냥 끼면은 웬만하면 쿼츠들은 다 돌아가더라고요. 이 남성용은 배터리가 SR396SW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뚜껑 닫을 때는 이 시계 프레스가 있는데, 닫는 도구가 있는데, 이 여성용 티쏘 1853 시계 같은 경우는 그냥 손으로 눌러도 이게 딱 닫혀지더라고요. 특별하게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시계 잘 가는 거 확인을 했고요. 이제 그 시계 뚜껑에 붙어 있는 고무링 있잖아요. 이 방수되게끔 하는 거, 요거를 이제 구리스를 한번 묻혀 가지고 방수 성능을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이 고무링에 구리스가 묻어 가지고 방수가 됩니다. 손가락 낀 골무는 이거 아이고 중국에서 4,000원인가 얼마 주고 샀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한국 다이소에서 1,000원인가 2,000원에 판매를 하더라고요. 이게 구태요. 중국에서 구입할 필요 없습니다. 다이소가 더 저렴합니다. 삥 둘러가지고 잘 껴주신 다음에 이제 시계 합체를 하면 됩니다. 원래 시계 뚜껑 닫는 프레스가 있는데 요거 여성용 티쏘 1853 같은 경우는 그거 없어도 그냥 손으로 누르니까 딱깡 하고 맞더라고요. 혹시 되나 하고 꽂았더니 가볍게 똑 하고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이렇게 돼서 여성용 티쏘 1853 쿼츠 시계 배터리 교체를 완성을 하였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시계줄을 떼어 놓은 다음에 저런 거 프레스로 몇 번 눌러 가지고 딱 깡 하고 딱 맞춰주는 건데, 뭐 여성용은 그런 것도 필요도 없이 바로 맞춰져 가지고 아주 손쉽게 배터리 교체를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 시계 배터리가 사면은 얼마 안 해요. 그리고 이거 저거 도구 같은 경우 이런 것도 몇천 원 하지 않습니다. 인터넷에서 이 시계 배터리 자주 교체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도구 몇 개 사서 놓으시면은 나중에 솔치 않게 잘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저도 뭐 시계 수리를 배운 적도 없고 이런 거 뭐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이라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여기 보시는 여러분 어느 분이나 다 교체를 할 수 있다는 거. 시계방 가면 요거 교체하는데 한 2만원 해요. 그런데 시계 약 같은 경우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은 1,000원, 2,000원 밖에 안 합니다. 얼마 전에는 이 남성용 티쏘 1853 배터리도 교체를 했는데 남성용은 저 딱강 따는데 한참 애먹었습니다. 그리고 프레스를 눌러서 이제 딱강을 닫았고요. 여성용은 이렇게 가볍게 큰 힘 안 들이고 시계 약을 교체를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티쏘 1853 여성용 시계 배터리 교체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